피보나치 되돌림은 무조건 이렇게 사용하는 게 정답입니다. 예를 들어 비트코인 일봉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가 21년도 초의 불장 때 차트인데요. 보면 아무리 불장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지그재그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차트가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한번 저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피보나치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상승이 처음 시작된 이 부분을 저점, 상승이 끝났던 이 부분을 고점으로 찍어볼게요. 저점에서 고점 방향으로 피보나치를 찍어보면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0.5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건 지나간 차트이기 때문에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저희가 피보나치를 실제 매매에서 활용하려고 했었다면 상승 이후에 완전하게 추세가 전환된 이 지점쯤에서 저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피보나치를 찍어본 다음에 나는 피보나치 되돌림상 0.5 구간이 오면 1차 매수, 그 다음 차트가 더 하락한다면 0.618 구간에서 2차 매수를 하면 되겠다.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면 됐었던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가서 피보나치를 단독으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매매 근거들과 함께 사용하면서 정확성을 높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. 피보나치 되돌림은 차트의 지지 저항 개념을 결합해서 사용하면 훨씬 더 신뢰할 수 있는 지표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이렇게 차트에서 전고점이었던 구간은 지지선의 역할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추가적으로 이 구간은 상승 추세선에 닿는 자리이기도 하면서 이동 평균선이 한 번 더 지지를 해주고 있기도 하고 최종적으로 피보나치 되돌림상으로도 0.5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. 한번 또 다른 예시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차트가 이렇게 하락 추세를 그리다가 double bottom을 형성한 이후에 하락 추세선을 깨면서 다시 상승한 상태라고 가정해볼게요. 해당 차트에서는 전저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이 구간이 지지 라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더불어 피보나치 되돌림상으로도 0.618 구간을 터치하는 자리고 차트 패턴상으로도 역헤드 앤 숄더의 어깨 부분이기 때문에 저라면 아주 공격적으로 롱 포지션 진입을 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 최대한 좋은 타점을 잡고 싶다면 이 구간에서는 5분봉, 15분봉 같은 낮은 봉 차트를 같이 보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은 단독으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지지 저항선 그리고 이평선이나 차트 패턴 등의 매매 근거와 함께 병행해서 사용해주면 훨씬 더 확신을 갖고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 정말 좋은 기술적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이해되죠?